고아원 소녀에서 최고 영화배우가 되기까지 마릴린 먼로의 삶과 영화. 마릴린 먼로는 타임지 선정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100인과 스미소니언 선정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물에 오른 역사적인 사람으로 대중문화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할리우드의 황금기였던 클래식 시대인 1950년대에서 1960년대 초에 배우, 가수, 모델로 활동하면서 문화, 패션, 미술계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20세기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인물 중 한 명이자 20세기에 가장 많이 사진이 찍힌 아티스트로 섹스 심볼로 불리며 화려한 이미지의 페르소나를 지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불운한 자기파멸적 사생활로 동정을 함께 얻는 인물이며 젊은 나이에 의문사를 하면서 많은 뒷이야기를 낳은 대표적인 금발 미녀입니다. 불우했던 마릴린 먼로의 어린 시절. 마릴린 먼로는 1926년 6월 1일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로스앤젤레스에서 노마 진이란 이름으로 태어났는데 모친은 정신장애가 있었고 부친은 밝혀지지 않은 사생아였습니다. 당시 남편이었던 마틴이 역사학자들에게 가장 높은 확률의 아버지로 추정되었으나 96년 만에 DNA 검사 결과로 찰스 기포드가 아버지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마릴린은 아버지를 많이 그리워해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을 아버지 대신 여겼다는데 어머니는 정신적, 재정적으로 아이를 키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유아기의 마릴린은 안정적이고 행복했다고 합니다. 1934년 1월 어머니는 정신분열증과 편집증을 공식적으로 진단받은 후 요양원과 메트로폴리탄의 정신병원에 입원해 8살의 마릴린은 국가보호 대상이 되며 어머니의 친구인 그레이스 고다드가 보호자가 됩니다. 마릴린은 유아기를 지나 성장기가 될 즈음 큰 상처들을 받았는데 이 시기에 4년간의 생활은 불안정하며 불우했었습니다. 처음 16개월간은 또 다른 지인인 존 앳킨슨 가족과 함께 살았는데 이 기간 동안 존에게 첫 학대를 당하게 되며 당시 겨우 8살이었습니다. 수줍음이 많았던 마릴린은 학대 후 일시적으로 말더듬을 하며 발작을 일으켰고 태도 또한 더욱 소극적이고 움츠러들었고 그 후 어머니의 친구인 그레이스와 남편 어윈 등과 살았는데 이때도 어윈에게 추행을 당했답니다. 한 달 후 그레이스는 마릴린을 로스앤젤레스의 한 고아원에 맡기는데 고아원은 모범적인 기관으로 평가받은 곳이지만 마릴린은 버려진 느낌을 받아 잘 적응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마릴린이 가족과 함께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한 고아원 직원의 의견으로 그레이스가 정식 보호자가 됐지만 그레이스의 남편인 어윈의 마릴린 추행이 발각되어 슬럼가에 사는 친척 등 여러 집을 거치며 살았습니다.
마릴린이 배우가 되고 싶어한 이유는 어린 시절의 경험 때문이었는데 한 위탁 가정에서 그녀를 집에서 내보내려고 영화관에 자주 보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영화관에 앉아 시간을 보냈었다고 합니다. 1938년 또 다른 가정에서 그레이스의 이모이며 노인인 아나와 함께 몇 년간 살지만 아나의 건강 문제로 1941년 다시 그레이스와 함께 살기 위해 돌아와 밴나이스의 고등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1942년 직업상 문제로 그레이스 가정이 웨스트버지니아주로 이주해야 했지만 캘리포니아주의 아동보호법은 그레이스가 마릴린을 주 밖으로 데려가는 것을 금지해 같이 이주하지 못합니다. 마릴린은 다시 고아원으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의 해결책으로 같은 해 6월 19일 고등학교 연극부 선배이며 이웃이던 21살 항공사 정비공 제임스 도어티와 결혼을 합니다. 결혼과 함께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주부의 삶을 살았는데 1943년 제임스가 군에 입대하자 군대 근처 지역인 센타카탈리나에서 그의 부모와 함께 집을 옮기며 살게 됩니다. 1944년 제임스가 태평양으로 보내져 제임스의 부모는 이전 집으로 이주했고 마릴린은 혼자 2년간 센타카탈리나 집에서 살면서 밴나이스에 있는 국가가 운영하던 방위산업체에서 노동을 했습니다. 달력 누드 화보로 최고의 주목을 받는 마릴린. 1944년 말 마릴린은 부대 사진 작가인 데이비드 코노버를 만나는데 미군 부대 소속으로 주로 핀업걸 사진이나 홍보용 사진을 찍던 그는 그녀가 일하던 산업체에 파견와서 사진을 찍게 됩니다. 이때 마릴린의 첫 커리어가 시작되는데 데이비드의 눈에 띄어 첫 모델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다양한 컨셉의 사진 중에 특히 좋은 반응을 얻은 것은 달력의 누드 모델이었습니다. 좋은 반응을 얻자 1945년 1월 산업체를 그만두고 데이비드와 그의 친구들이 소속된 곳에서 주로 핀업걸 모델로 활동한 후 독립하기로 결정해 모델 전문 에이전시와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때 많은 외형적 컨셉들이 변경되는데 마릴린의 머리카락은 태어날 땐 연한 금발이었지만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진한 갈색으로 변했지만 에이전시와 그녀는 금발로 염색을 합니다. 금발의 마릴린은 대성공이었고 본인도 매우 만족했다는데 1946년 초까지 유명 잡지의 표지 모델로 실리는 등 모두 33개 잡지에 실렸습니다. 같은 해 6월 파라마운트 픽처스에서 스크린 테스트를 보는 기회를 얻었지만 많이 긴장해 실패하고 그 후 20세기 폭스의 스크린 테스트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 1946년 8월 6개월간의 계약을 맺게 됩니다. 20세기 폭스에서 6개월간 수습 기간을 거치며 연기와 노래, 춤을 배우고 영화 제작 과정을 공부하는 조건이었는데 거의 돈을 받지 못해 다른 잡지의 모델로 활동하며 생활비를 벌어야 했답니다. 첫 활동 시작으로 마릴린 먼로는 공식 예명을 짓는데 1920에서 1930년대에 유명했던 브로드웨이 스타인 마릴린 밀러의 이름과 어머니의 결혼 전 성인 먼로를 결합한 것입니다.
1946년 9월 연기 경력에 반대하는 남편 제임스와 이혼을 하며 1947년 영화 위험한 해 등의 단역으로 스크린에 첫 데뷔를 하고 연기 스쿨에서 기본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폭스사는 계약 만료 후 계약을 연장하지 않아 주로 뮤지컬 무대 뒤에서 춤추는 아주 작은 역할이나 잡지사의 모델 활동을 하며 힘든 시기를 보냈답니다. 이 힘든 시기에 그녀는 배우가 되려는 큰 결심을 해서 사비로 연기 스쿨에 다니며 연극 등도 출연하는데 인맥을 쌓기 위해 프로듀서 사무실을 자주 방문하거나 가십 칼럼니스트들과 친구가 됐습니다. 폭스사의 관행이기도 했던 스튜디오에 영향력 있는 남성 손님을 접대했다는데 당시 유명 프로듀서였던 조지프 쉔크와 친구이자 연인 관계가 되었고 컬럼비아 픽처스의 간부 해리와 친분을 갖게 됩니다. 또한 1955년까지 멘토이자 전담 연기 지도자로 함께할 나타샤 리테스와 일하며 연기의 기본을 다지고 1948년 컬럼비아 픽처스의 저예산 뮤지컬 숙녀들의 합창에서 첫 주연을 맡게 됩니다. 그 후 잠시 모델 일을 하는데 맥주사의 광고 모델로 활동했었고 존 바움가르트의 달력 촬영에선 예술적인 누드 모델로 포즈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모델 일을 하던 중 유명 에이전시인 윌리엄 모리스 에이전시와 계약을 맺었고 에이전시의 부사장인 조니 하이드와 깊은 파트너 관계가 됩니다. 그 후 아카데미 작품상 수상작인 이브의 모든 것과 존 휴스턴의 느와르 아스팔트 정글 등 여러 영화의 조연으로 출연해 배우로서의 자질을 인정받습니다. 스크린 시간은 단 몇 분밖에 되지 않았지만 비평가들에게 호평을 받았고 이후 모델 겸 배우에서 전문 배우로 효과적인 변화를 하게 됩니다. 1951년 폭스사의 코미디 영화 3편에 조연으로 출연하는데 모두 일정하게 백치미 배역으로 나왔지만 비평으로부터 뛰어난 코미디 능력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관객의 인지도도 매우 높아졌는데 일주일에 수천 통의 팬레터를 받았고 한국전쟁 당시 미군들의 선호도 투표인 신문명 성조기에서 1위인 미스 치즈케이크로 선정됐습니다. 1952년 할리우드 외신기자협회는 마릴린을 최고의 신인 박스오피스 인물로 선정하지만 3월 전에 촬영한 달력 누드 화보가 공개되면서 스캔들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재정이 파산 상태였음을 강조하며 대인배답게 당당히 인정해 오히려 스캔들이 마릴린에 대한 관심을 증가시켰고 인기 배우들을 제치고 최고의 주목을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먼로 워크와 스커트샷으로 세계적인 톱스타가 되는 먼로. 1953년은 큰 주목을 받은 라이징 스타에서 세계적인 톱스타가 되는 해로 첫 개봉작은 느와르인 나이아가라로 남편을 죽이려는 팜므파탈 배역을 연기했습니다. 이 영화에서 그녀는 첫 대형 영화의 주연을 맡았고 큰 인기를 얻어 세계적인 섹스 심볼이 되었으며 외모도 더욱 화려하게 변화해 사람들이 알고 있는 마릴린의 메이크업을 처음으로 하게 됩니다.
그녀의 커리어에서 가장 노골적인 성적 영화 중 하나인데 양쪽 골반과 엉덩이를 흔들며 걸음을 걷는 30초 롱 샷은 마케팅에 많이 사용되었고 먼로 워크라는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째로 개봉한 풍자 뮤지컬 코미디 영화 신사는 금발을 좋아해는 마릴린의 스크린 페르소나를 금발 백치미로 확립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인 러셀과 공동주연으로 두 명의 다른 욕구지향적 쇼걸에 초점을 맞추는데 마릴린 배역의 로렐라이는 물질, 제인 배역의 도로시는 외모를 중시합니다. 서로 다른 욕구를 원하지만 결론은 하나의 우정이 중요하다는 내용으로 흥행도 뛰어나 몇 년간 그녀의 경력 중 가장 크게 상업적으로 흥행한 영화가 됩니다. 세 번째 개봉작인 백만장자와 결혼하는 방법은 제목 그대로 부자와 결혼하기 위해 노력하는 여자들의 스토리로 마릴린은 전형적인 백치미 캐릭터였습니다. 50년대는 TV가 전 가정에 보급되어 영화가 큰 피해를 입은 때인데 이 영화는 최첨단 기술인 시네마스코프로 개봉된 두 번째 영화로 영화계의 발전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1953년 개봉한 세 편의 영화가 모두 그 해의 박스오피스 차트 10위권 안에 들었다는 것으로 1953, 1954년에 남녀 포함 연간 박스오피스 매출이 높은 10대 배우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같은 해 12월 휴 헤프너가 플레이보이 창간호의 표지 모델로 마릴린을 선정했는데 전에 논란이 되었던 누드 화보 여러 장이 들어있어 플레이보이 창간호는 엄청나게 판매되었습니다. 이렇게 폭스사의 가장 큰 스타가 되었지만 그에 걸맞는 계약으로 변경되지 않았는데 그녀는 다른 스타들보다 훨씬 적은 급여를 받았고 때때로 스케줄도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1954년 첫 작품으로 영화사가 선택한 뮤지컬 코미디 영화 더 걸 인 핑크 타이츠의 촬영을 거부하자 폭스는 마릴린을 정직 처리했고 유명 변호사 수십 명과 친한 칼럼니스트의 도움을 받아 대응을 합니다. 곧 전 야구선수 조 디마지오와 두 번째 결혼을 하는데 이 결혼식은 샌프란시스코 시청에서 진행되었으며 수만 명의 관중들이 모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후 신혼여행으로 일본을 갔는데 당시 한국전쟁 중으로 한국에 주둔하던 미군들을 위해 마릴린은 한국에 입국해 4일 동안 6만 명 이상의 미군 앞에서 위문 공연을 합니다. 이 소식은 미국인들에게 엄청난 환호와 지지를 받으며 본국으로 돌아온 후 마릴린의 이미지가 매우 호감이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곧 폭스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해 걸맞는 대우를 받게 되고 다음 작품으로 서부 영화 돌아오지 않는 강이 개봉되는데 마릴린은 개인적으로 싫어했지만 인기가 있어 흥행엔 성공을 합니다.
이어서 촬영을 시작한 빌리 와일더의 코미디 영화 7년 만에 외출에서는 마릴린을 대표하는 아이코닉한 장면이 만들어지는데 영화사는 바람에 스커트가 날리는 상징적인 장면을 홍보에 사용합니다. 50년대 심한 제재로 기존 촬영분을 전면 삭제해 영화에선 노출이 심하지 않았고 사진의 이미지만 유명한데 1955년 개봉 후 그녀의 가장 큰 상업적 성공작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할리우드를 떠나 캘리포니아주의 동쪽 해안으로 잠시 이주해 여성 배우 최초의 독립적인 프로덕션인 MMP를 설립해 폭스사와 1년간의 법적 투쟁을 하게 됩니다. MMP를 설립 후 뉴욕 맨해튼으로 이사해 연기에 대해 공부하는데 리 스트라스버그가 운영한 액터스쿨을 다니며 일반 학생들과 함께 메소드 연기 수업을 들었습니다. 또 배우가 스스로 자신의 감정적 트라우마를 직면하고 연기에 사용해야 한다고 믿어 이때부터 정신분석을 받기 시작했지만 영화 자금을 조달할 수 없었고 폭스도 마릴린과 함께 하기를 원해 7년 계약을 체결합니다. 결론적으로 폭스사와의 소송은 마릴린의 승리가 되면서 미디어들은 스튜디오와 싸우기로 한 결정에 대해 호의적인 기사들을 썼습니다. 새 계약에 따라 영화 버스 정류장의 촬영을 시작했는데 과학에 집착하는 순진한 카우보이에 의해 스타의 꿈이 복잡해지는 가수 셰리 배역을 연기했습니다. 새로운 억양을 배웠고 이전 영화와 다른 메이크업과 의상을 선택하는 등 촬영에 대한 많은 결정을 내렸는데 처음엔 의문을 가졌던 감독 조슈아 로건은 이런 모습들을 보고 견해를 바꾸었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극작가 아서 밀러와 세 번째 결혼을 하는데 유대인인 그를 따라 함께 유대 의식을 가졌으며 결혼과 동시에 무교에서 유대교로 개종을 했습니다. 이에 이집트는 마릴린의 모든 영화 상영을 금했지만 버스 정류장은 흥행에 성공하며 비평가들에게 호평을 받아 처음으로 골든 글로브 여우주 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후 첫 독립 프로젝트 왕자와 무희를 영국에서 촬영하는데 로렌스 올리비에가 감독, 공동 제작, 공동 주연을 맡았지만 두 사람은 촬영 내내 의견 차이로 갈등을 겪게 됩니다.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촬영은 예정대로 완성됐는데 개봉 후 미국 관객들에겐 인기가 없었지만 유럽에선 좋은 평가를 받아 이탈리아와 프랑스, 영국의 영화제에서 수상을 합니다. 본국으로 돌아온 후 18개월의 휴식기를 갖고 할리우드로 돌아와 빌리 와일더의 코미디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를 촬영하는데 주제가 젠더이며 여장남자라는 파격적인 소재로 큰 화제를 받은 작품입니다. 이 영화의 제작은 이후 영화계에 매우 유명한 일화가 됐을 정도로 복잡해지는데 마릴린은 이 작품을 침몰하는 배에 비유했고 바보 같은 장면들을 변경해달라고 자주 요청해 감독, 제작자들과 갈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감독인 빌리는 마릴린의 연기에 대해 만족하며 연기를 칭찬했고 개봉 후 엄청난 상업적인 성공을 기록해 그해 박스오피스 3위를 기록했습니다. 연기 커리어에서도 가장 높이 평가되어 처음으로 골든 글로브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미국 의회도서관 영구 보존 영화로 각종 영화 관련 순위에 항상 들어가는 명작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작품으로 1959년 말쯤 뮤지컬 코미디 사랑을 합시다를 찍었는데 촬영 중 공동주연인 이브 몽땅과 깊은 사이가 되었습니다. 영화사는 홍보 목적으로 이 사실을 언론에 흘렸지만 흥행에 성공하지 못하고 비평도 온갖 혹평을 쏟아냈고 마지막 완성작으로 남편인 극작가 아서가 극본을 쓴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에 출연합니다. 촬영 당시 둘의 결혼 생활은 최악으로 사실상 끝이 난 상태라 촬영이 끝날 때까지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약물, 불면증 등으로 건강이 크게 악화된 마릴린에겐 매우 힘든 시기였습니다. 1961년 이 영화는 개봉 후 흥행에 실패하고 비평가들은 주로 캐릭터의 문제를 제기하며 혹평을 했지만 21세기에 와서 더 호의적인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두 사람은 곧 이혼을 했고 이후 마지막 작품이자 미완성작인 Something's Got to Give에서 누드로 수영하는 장면을 촬영했는데 스크린 사상 메이저 스타의 올 누드 촬영신은 이 영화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마릴린이 촬영 중 뉴욕에 가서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생일 파티에 참석해 스캔들을 일으킨 대가로 폭스사는 마릴린을 해고하고 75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청구합니다. 케네디 대통령과의 연문과 의문의 사망. 먼로는 1962년 8월 4일 향년 36세로 사망하는데 공식 사망 이유는 의학계의 소견으론 생활습관과 약물 과다 복용이었지만 마릴린의 죽음엔 각종 의문과 음모론이 난무합니다. 사망 당일부터 60년 후인 현재까지 수많은 의문들이 생겨 약물 쌓이면서 의문사로 보기도 하는데 그녀는 건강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고 1962년 커리어를 위해 영화 촬영 현장에 의욕적으로 복귀했습니다. 또한 이미지 관리를 위해 많은 매체들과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등 미래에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1962년 8월 5일 주치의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에 의해 마릴린은 방침대에서 나체로 사망한 채 발견됐는데 공식적으론 수면제로도 쓰이는 급성 바르비투르산 과다 복용에 의한 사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다량의 약물이 발견됐는데 발견된 약물은 주로 진통제와 수면제로 악명이 높아 현재는 의학용으론 기피되며 주로 안락사 용도로 쓰이는 위험한 약물입니다. 사망 시각은 4일 오후 8시 30분에서 10시 30분경으로 현장에는 수면제 통이 널브러져 있었고 전화 수화기를 붙잡은 채 엎드려 있었는데 실제로 사망 직전에 지인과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사망 당일인 8월 4일 아침 라 브렌트우드의 마릴린 소유 자택에는 그녀와 가사도우미, 유니스 머레이, 홍보 담당자 패트리샤 뉴컴 등 모두 3명이 함께 있었습니다.
마릴린은 자택에서 홍보 담당자와 일을 논의하고 개인 마사지 치료사에게 마사지를 받은 후 지인들과 전화로 대화를 나눴고 팩스를 보내기 위해 서명을 했습니다. 꽤 많은 휴식 시간을 보내고 오후 4시 30분 전담 정신과 의사 랄프 그린스는 주기적인 검진을 위해 자택에 도착했는데 그는 오후 7시 떠나기 전 가사도우미 유니스에게 밤새 마릴린 곁에 머물며 보살피길 요청했습니다. 오후 7시 15분 전 남편 조 디마지오의 아들이자 평소 친하게 지낸 사이인 조 디마지오 주니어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주니어는 마릴린의 목소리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오후 8시 침실로 돌아간 후 생애 마지막 전화를 하는데 배우 피터 로퍼드로부터 당일 밤 자신의 파티에 참석하도록 마릴린을 설득하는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때 피터는 마릴린의 목소리가 마약에 취한 것처럼 들렸기에 당황했다는데 내용은 피터의 아내인 팻과 잭 그리고 자신에게 작별 인사를 하라고 마릴린이 피터에게 말했답니다. 그 후 피터는 다시 파티에 초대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지만 마릴린이 여러 번 전화를 받지 않아 담당 에이전트에게 상황을 설명한 후 마릴린의 변호사 밀턴 루딘에게도 전화로 상황을 전합니다. 이에 루딘은 확인차 마릴린의 집에 전화를 걸었는데 가정부 유니스에게 괜찮다는 말을 듣지만 다음날 8월 5일 오전 3시 30분 유니스는 이상함을 감지해 마릴린의 침실 앞으로 옵니다. 침실 문 아래에서 나오는 불빛을 보고 노크를 했지만 응답은 없었고 문은 잠겨 있었는데 유니스는 정신과 의사 랄프의 조언대로 정원으로 나가 침실의 창문을 통해 상황을 확인합니다. 마릴린은 침대 위에 엎드려 시트로 몸을 덮고 전화 수화기를 손에 움켜쥐고 있었는데 곧바로 랄프가 도착해 창문을 깨고 침실에 들어가 마릴린의 의식이 없는 것을 확인합니다. 랄프는 마릴린의 주치의인 하이먼 앵글버그에게 전화를 걸었고 오전 3시 50분 하이먼이 자택에 도착해 공식적으로 사망을 확인하고 오전 4시 25분 로스앤젤레스 경찰청에 소식을 전합니다. 존 F. 케네디 및 로버트 케네디 형제와 친밀한 관계였기 때문에 이들과 관련된 확인되지 않은 의혹과 루머들이 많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는 이별 통보를 한 존에게 둘의 관계를 언론에 알린다며 협박했던 마릴린을 평소 케네디와 유착관계인 마피아 조직이 항문에 약물을 투입해 살해했다는 의혹입니다. 그 의혹을 뒷받침한 부분은 사망 당시 마릴린의 엉덩이 부분에 큰 멍자국이 있었고 실제로 전 마피아 관계자가 자신의 보스가 지시를 내려 부하 3명이 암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웃들의 증언에선 오후 8시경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 3명을 마릴린 자택 근처에서 봤다는 증언이 여러 명에게서 나왔는데 침입한 흔적이 없어 가정부인 유니스를 포섭한 후 정문으로 들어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실제로 유니스는 오후 8시 이후 변호사와의 전화에서 마릴린의 건강 상태가 괜찮다고 말한 적이 있어 더 의심을 받았습니다.
범인은 마피아가 아니라 FBI라는 의혹도 있는데 평소 대통령의 사생활을 전부 파악하던 존 에드거 후버 국장이 케네디 대통령에게 마릴린과의 사이에 대해 경고했답니다. 이에 FBI가 두려운 존이 이별 통보를 하자 관계를 언론에 알린다며 협박을 한 마릴린을 FBI가 암살했다는 주장인데 실제로 FBI는 예전부터 마릴린 관련 파일을 만들어 조사한 적이 있어 사실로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다른 것으로는 협박한 마릴린을 형인 존과 자신의 미래 경력을 위해 로버트 케네디가 처남인 피터 로버트와 함께 암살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마릴린과 로버트는 정말로 친했고 피터도 마릴린 사망 시 마지막으로 통화한 인물이다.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영부인 제클린 케네디가 남편과 마릴린의 사이를 알고 암살했다는 루머도 있는데 이런 의혹들은 모두 확인되지 않아 진실이라고 확신할 수 없지만 공통점으론 모두 케네디가와 관련된 의혹이란 점입니다. 마릴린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미국과 유럽의 모든 뉴스의 일면을 장식했는데 신문 발행 부수가 전보다 훨씬 증가했으며 신문사로 셀 수 없이 많은 확인 전화가 걸려왔었답니다. 그녀가 사망한 그 달에 로스앤젤레스 자살률은 2배가 넘었으며 장례식은 8월 8일 할리우드 관계자들의 공동묘지인 웨스트우드 빌리지 공원에서 전 남편인 조 디마지오가 보호자의 자격으로 주관했습니다. 영화계 관계자들의 방문을 전부 거절하고 비공개로 친인척만 참석한 소규모의 장례로 진행했는데 소규모지만 수많은 관중들이 몰려들어서 떠들썩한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오늘은 고아원 소녀에서 최고 영화배우가 되기까지 마릴린 먼로의 삶과 영화였습니다.